샬롬, 복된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레위기 14장 1절로 20절의 말씀, 정결하게 되는 날, 정결하게 되는 날, 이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셔요. 자, 나병 환자가 정결하게 되는 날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비유해 볼까요? 중병에 걸렸습니다. 의사, 간호사, 의료진들의 그러한 헌신적인 치료로 인해서 이제 내가 건강을 되찾고요. 마지막 퇴원 수속을 밟는 날, 어떻습니까? 얼마나 기쁘겠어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정말 드디어 내가 건강함을 다시금 되찾아 나의 일상이 있는 곳으로, 사랑하는 가족들이 있는 곳으로, 나의 추억과 나의 흔적이 남겨져 있던 바로 그곳으로 내가 돌아갈 수 있다. 얼마나 기대가 돼요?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자, 오늘 그 마음으로 이 본문을 함께 보면 좋겠습니다. 2절을 보십시오. 나병 환자가 정결하게 되는 날의 규례는 이러하니 곧 그 사람을 제사장에게로 데려갈 것이요. 자, 희망과 소망과 기쁨과 감사의 이야기가 나타나는 날입니다. 3절, 제사장은 진영에서 나가 진찰할지니 그 환자에게 있던 나병 환부가 나았으면, 4절, 제사장은 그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명령하여 살아있는 정결한 새 두 마리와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슬초를 가져오게 하고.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이 정결하게 되는 날. 빗대어서 말씀을 드리면 오랜 기간 병원에 입원해 있다가 건강을 되찾아 퇴원 수속을 받는 날. 자, 이겁니다. 집으로 돌아가요. 오늘 본문에서 정결하다 또는 정하다, 깨끗하다 이런 의미에 쓰여진 이 두 단어를 오늘 본문에만 국한하면 우리 한글 성경에 총 15번이 반복이 됩니다. 반면에 부정하다라는 단어는요, 한 번 나오고 있습니다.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부정함에서 깨끗함이 되어지는 정결함과 정하여짐의 그런 이야기로 오늘 본문이 꽉 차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정결함의 이야기가 오기까지 이 나병 환자는 그동안 어떻게 있었어야 했습니까? 자, 자막을 보십시오.
어제 우리가 보았던 주일자 큐티 본문 레위기 13장 45절 46절을 자, 자막을 보셔요. 나병 환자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윗 입술을 가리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할 것이요. 또한 46절 병 있는 날 동안은 늘 부정할 것이라. 그가 부정한 즉 혼자 살되 진영 밖에서 살지니라. 어떻습니까? 나병 환자, 사람들이 모여 살던 그 진영 밖으로 가야 됩니다. 혼자 있어야 됩니다. 가뜩이나 아픕니다. 그런데 더 아픈 것은 외로움입니다. 주변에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혼자 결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 호매실 공동체로 모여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함께 마음을 나누고 서로 격려하고 지지하고 인정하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믿음의 모습으로 우리가 서고자 그렇게 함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나병 환자는 어때요? 진영 밖으로 나가야 했습니다. 혼자 있어야 했습니다. 행여라도 진영 안으로 들어가 먹을거리를 산다거나 뭔가를 하려고 할 경우 어떻게 해요? 그가 행동을 취해야 됩니다. 옷을 찢으면서 머리를 다 풀어 헤치면서 그리고 이윗 입술을 막고 외칩니다. 부정하다, 부정하다. 상상해 보십시오. 가뜩이나 나병으로 인하여서 악성 피부병으로 인하여서 너무나 힘이 듭니다. 정말 아파요. 하지만 더 아프게 하는 것은 자기 자신을 자기가 부정하다, 부정하다. 자기 자신을 부정하는 겁니다. 이것만큼 힘든 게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제자반을 나눌 때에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라는 주제가 있는데요. 그 가운데 우리들의 믿음을 방해하는 것들이 있는데, 장애물이 있는데 죄가 있고, 이건 뭐 말할 것 없죠. 좀 더 그 죄의 구체적인 항목이 뭐냐면 부정적인 자아상과 상처입니다. 자, 다시요. 부정적인 자아상과 상처예요. 여러분, 제가 종종 제 얘기를 참 많이 하는 목사인데요. 목사로서 정말 심각한 중병, 그게 뭐였냐? 사람들 다 그래. 냉소적이고 비관적이고 희망을 찾아볼 수 없는 그 마음의 싸함이 저에게 너무너무 깊게 박혀 있었던 그때가 있었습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사역은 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마음이 있는지라 그 가운데 무슨 풍성한 열매가 맺혀질 수 있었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는요, 주변에 좋은 분들을 만나게 하시고 또한 정말 사역의 그 열매 맺음이 내 마음에서부터 우러나오는 거다라는 것을 계속 직면케 하여 주심으로 제가 1년 6개월이 걸렸어요. 어떻게 걸렸냐고요? 사람들 다 그래 이 말이요. 사람들 다 그렇진 않아 라고 이 바뀌는데 제가 1년 6개월이 걸렸습니다. 정말 사투하면서 기도했고요. 좋은 분들과의 만남과 교제와 또한 가르침을 통하여서 저의 마음에 그런 독소들을 다 빼내게 되었고요. 운동도 정말 열심히 했고요. 전방위적으로 정말 애썼습니다. 사람들 다 그렇진 않아. 1년 6개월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그 힘을 가지고 제가 지금까지 이제 막 달려나가고 있는 그런 가운데 있거든요. 자, 부정하다, 부정하다. 자기 자신을 부정하는 부정적 자아상은요, 결국 어디로 투영이 되느냐? 이제 다른 것들을 바라볼 때도 동일하게 투영이 됩니다. 빨간색 안경을 쓰고 있어요. 온통 빨갛게 보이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나병 환자의 이전의 삶은요, 자기 자신을 자기가 부정하다, 부정하다 외쳐야 했고요. 남들의 시선은 말할 것도 없고요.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얼마나 힘겨움이 그의 가운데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어때요? 오늘 본문, 그 나병 환자가 정결하게 되는 날에, 할렐루야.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변화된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부정적 자아상이 여전히 있으십니까? 우리를 정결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 엎드립시다. 오늘 말씀의 이 묵상의 이야기가 우리들 가운데 더욱더 풍성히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앞서 말씀드렸어요. 정결함, 정하여짐, 이 단어가 무려 15번이나 반복됩니다. 반대로 부정하다는 단어는 딱 한 번밖에 나오지 않아요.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정함을 허락하여 주시사 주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렇게 온당케 서게 하시는 그 주님의 역사하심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어제 주일 예배 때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에게는 한계가 있어요. 하지만 그 한계 앞에 수식어를 제가 붙였습니다. 뛰어넘어야 할 한계. 어떻게 뛰어넘습니까? 우리가 대단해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타고나서가 아닙니다. 우리에게 재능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우리를 부르시고 이끄시고 만드시고 세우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저것은 벽, 넘어갈 수 없는 벽, 절망의 벽, 우리가 고개를 떨굴 때에 하나님은 그 순간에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바라기는 우리를 오늘도 정결케 하시고 또한 정결하게 되는 날의 기쁨을 이번 한 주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의 모든 삶 가운데 힘과 능력을 가지고 아버지 앞에 서는 그런 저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그렇습니다. 정결하게 되는 날, 그 기쁨, 그 소망, 그 능력, 그 감사를 가지고 하나님 이번 한 주간도 달려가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더욱더 정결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자랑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 우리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가지고요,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